어, 저희 회사는 뭐 보시다시피 저희 저 지금 뒤에 보면은 뭐 사옥이 있는 또 회사고, 사옥이 있는 회사가 거의 없거든요.
네.
지금 이렇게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어, 좀 알아보는 데 있어서 좀 팁이 좀 혹시 있을까요?
네. 네.
좀 올바른 회사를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.
네. 제가 처음부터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이제 오늘 마지막 연수까지 끝내고 이렇게 해보니까 뭐 저도 잘 모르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첫째 시간을 좀 가지고 여러 군데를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너무 조급한 마음으로 하시면 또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 있으니까 좀 첫째 시간을 가지고 알아보시고 그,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은 또 제일 중요한 게 또 매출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상민통 같은 경우에는 또 열심히만 하면 또 하는 만큼 이렇게 매출이 되고 이렇겠다라고 제 나름대로 느꼈고, 또 실제로 그렇게 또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받았고 해가지고, 어, 사장님들 처음 시작하실 때 조금 시간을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알아보시고, 방금 전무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 회사가 진짜 이 물류 전문 회사인지 아닌지 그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. 나.
네, 성인이면은요, 그 회사에 방문을 하면 이게 정상적인 회사인지 아닌지 알선소인지, 알선소인지 어, 배차를 하는 회사인지는 금방 아실 수가 있거든요.
네.
네. 그런 부분을 좀 짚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혹시 사장님 그래도 경험자이신데 어, 한 달 좀 예상하는 어, 매출 목표액이 혹시 있을까요? <laughs>
저는 모르겠습니다. 뭐 모든 일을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 열정페이라는 게 있는데 처음엔 다들 열심히 하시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저는 뭐 일이 있으면 또 배차를 많이 주시면 주시는 대로 지금 생각은 그렇습니다. 나중에는 뭐 어떻게 조정이 될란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저는 뭐 최대한 할 수 있는 매출까지 좀 해보게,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
네, 제가 이제 도로 연수할 때도 제가 이제 잠깐 커피 타임에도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, 어, 그래도 한두 달은 너무 욕심은 부리지 마시고요.
<laughs> 예,
그래서 한, 한 주 사 일, 오 일 근무 이렇게 하시면서 큰 차에 대한 그런 또 적응도 또 하셔야 하니까.
네. 예.
그리고 저희 배차팀의 최대 큰 장점이 저희 회사는 사장님들 운행하는 날짜와 휴무 날짜를 사장님이 정하시잖아요.
예, 예.
강압적으로 이렇게 일하는 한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주 사 일, 주 오 일 근무하시면은 이렇게 그걸 많이 좀 제가 부탁을 좀 드리거든요. 물론 이제 체력이 뭐 좀 남, 남으시고, 그다음 뭐 토요일, 일요일 날도 충분히 운행하실 수 있다면 얼마든지 운행 가능하신데, 그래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, 운전에 대한 아무래도 두려움이 숙련도가 아직 올라오지 않았으니까, 그래서 한 주 한 오 일 정도로 이렇게 근무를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어, 지금 오늘 아침에도 좀 사모님하고 저기 좀 전화 통화하셨어요?
예, 아침에 음. 통화했습니다.
네, 그래 이제 지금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카메라를 좀 보시고 어, 집에 계시는 사모님이나 아니면은 자녀분한테 좀 영상 편지, 예, 좀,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어, 지연이 엄마 뭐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이렇게 오는데 군말 안 하고 뭐 잘 도와줘서 고맙고 또 도와준 만큼 내가 또 열심히 해가지고 뭐 그 거기에 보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게. 지연이도 공부 열심히 하고 아빠는 열심히 일하고 지연이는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하자.
네, 네, 네. 네, 하여튼 어, 오늘부터 이제 운행 시작하시는데 예, 집에 가셔서 또 많은 또 이렇게 준비를 또 해야 하잖아요. 예, 준비하시고 어, 스타트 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배차를 해드릴 거고요. 항상 안전 운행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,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좋은 시간 많이 좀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자, 이상으로 상민통운 지입차 이야기 시간이었습니다.